이란. 아라비아 반도와 인도 대륙 사이에 있는 나라로 남쪽으로 페르시아만 연안에 접해 있다. 이란의 공식 국호는 이란 이슬람공화국으로 시아, 이슬람의 종주국이라 불린다. 이란의 역사는 석기 시대부터 시작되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의 발상지이다. 페르시아 문명과 이슬람 문명의 영향을 받아 풍부한 문화 유적지가 있다. 이란은 현재 중동 지역의 강국이자 중견국이며 지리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다. 서아시아에 위치한 이슬람 국가로 동쪽으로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북쪽으로 아제르바이잔, 아르메니아, 서쪽으로 튀르키예, 이라크에 접하며 남쪽으로는 페르시아만, 오만만을 사이에 두고 아라비아 반도와 마주하고 북쪽으로는 카스피해에 면한다. 1918년 페르시아 영국 조약으로 영국 보호령이 되었고 1935년 국호를 이란으로 바꾸었다. 1979년 아야톨라 루홀라 호메이니가 주도한 이란 혁명을 통해 신정일치 체제인 이란 이슬람공화국을 수립하였다. 이란의 정식 명칭은 이란 이슬람공화국이다. 과거에는 페르시아라고 불렀으나 1935년에 아리아인의 나라라는 뜻의 현재 국명으로 개칭하였다. 이란은 다양한 민족 구성으로 이루어진 다민족 국가이며 행정구역은 31개 주로 되어 있다. 한국과는 1962년에 처음으로 외교관계를 수립했다.